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첫 전꼰시 시간입니다. 뒤를 보시고 벌써 아셨겠지만 오늘의 전꼰시는 더 퍼스트 슬램덩크입니다.
하나 둘 셋! 이자!
뜨거운 코트 위를 가르며, 이거는 이제 애니메이션 주제가고, 더 퍼스트 슬램덩크는 영화입니다. 극장판 애니메이션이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슬램덩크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입니까? 에? 그 우리 어린 시절 가슴에 불을 지폈던 바로 그 만화 아닙니까? 슬램덩크라는 게 지금 뭐 팔십 년대생들에게는 뭐 칠십 년대 후반생들도 그렇겠지만 이 학창 시절에 빼놓을 수 없는, 우리가 딱 인생 만화 뭐야? 라고 딱 얘기했을 때 슬램덩크 드래곤볼 아닙니까? 그래서 좋은 기회가 있어서 제가 이 슬램덩크 미리 보고 왔습니다. 정말 얼마 만에 극장을 간 건지 극장 티켓도 이렇게, 야, 돌비 시스템에서 처음 영화를 봤습니다. 아, 너무나 좋은 시간이었고, 일부러 제가 오늘은 북산의 색깔인 검정색과 빨간색 모자를, 네, 나름 의미가 있는 겁니다. 사실 영화에 관해서 많은 스포는 해드리면 또 싫어하실 수도 있어가지고 그냥 제 감상평 정도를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인터넷 같은 데 돌아다녀 보면은 한국인가 중국에서 만들었던 실사판 슬램덩크 큰 사고였죠? 대형 사고. 그런 것도 있었지만 이거는 원작자인 타케히코 이노우에가 감독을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사실 보기 전에서부터도 엄청 기대를 하고 있었고, 일본에서는 십이월 달에 개봉을 먼저 했죠. 그래서 제 주변 지인 중에는 단지 이 영화를 보기 위해서 일본까지 갔다 오신 분도 계시고, 그 친구의 말로는 형, 하, 어느 순간부터 극장에서 아저씨들이 한 명씩 울고 있어요. 막 이런 소리가 나요. 아, 형 대박이에요. 이런 얘기를 해줬던 음, 동생도 있었는데, 저도 실제로 가서 보면서 느낀 점은 극장에 앉은 게 아니고 제가 타임머신에 앉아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는 이제 이게 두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더빙판이 있고 자막판이 있는데 전 자막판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일본말 원어가 나왔고, 그 우리가 알고 있는 주인공의 이름 뭐 강백호, 서태웅, 송태섭, 채치수, 정대만이 아닌 일본의 이름들, 좀 낯설죠. 그런 이름들로 했지만, 하지만 자막이 있어서 이해는 가능했고, 얼마나 이 슬램덩크라는 만화가 우리에게 큰 영향을 끼쳤냐 하는 걸 느낀 거는 명대사가 삼 분에 한 번씩 나오더라고요. 포기하면은 그때가 바로 시합은 끝입니다 라고 영감님이 말씀하시는 것도 있었고, 뭐 감독님의 전성시대는 언제였습니까? 저는 지금입니다. 어, 막 올라오는데 송태섭이 손에서 딱 폈는데 여기 넘버원 가드. 크, 그런 것들 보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엄청 그 과거로 돌아가는 듯한, 다시 내가 슬램덩크 안으로 들어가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고 너무 좋은 시간이었어요. 그리고 그 시사회에 왔던 어, 많은 다른 아재 친구들도 오랜만에 만날 수 있어서 좋았고, 갔는데 쇼리가 옆에 앉아 있더라고요. 예. 영화 얘기를 좀 하자면 만화책에서는 우리의 주인공은 어, 강백호였죠. 하지만 영화의 주인공은 송태섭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산왕전의 이야기입니다. 산왕전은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슬램덩크의 마지막 시합이었죠. 천하무적 산왕을 만나서 이 언더독인 북산이 어떻게 시합을 해나가느냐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 이야기 말고도 많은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 영화입니다. 자, 영화 내용은 요 정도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왼손은 거들 뿐.
이제 우리 사십 대잖아. 사십 대지만 이런 설레임과 가슴뛰임을 느끼는 일이 사실은 쉽지 않거든요.
지금 우리 나이 때 그러면 부정맥이야.
근데 그런 거를 이 영화 한 편으로 느끼실 수 있다. 그리고 같이 영화를 봤던 친구들이 다들 울었다. 자녀분들이 계신 분들도 같이 가서 봐도 저는 충분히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냥 아, 가셔서 보셔야 될 것 같은데? 가서 보기 전까지는 몰라요. 제가 제일 감동받은 장면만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근데 사실 맨 처음 장면에 감동을 받았어요. 다케히코 이노우에 작가님이 그 십 일 뒤의 이야기라고 해서 예전에 그 어떤 학교의 폐교의 칠판에다가 분필로 막 그림을 그렸던, 그래서 화제가 됐었던 적이 있어요. 근데 이 더 퍼스트 슬램덩크 시작할 때 인트로가 한 명씩 한 인물씩 북산의 다섯 명이 걸어 나오는 게 스케치로 거, 그려집니다. 흑백으로. 그거와 거기에 나오는 배경음악과, 근데 막 그거를 보는데 심장이 막, 막 쾅쾅 뛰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지금 우리 나이 때 그러면 부정맥이야.
오랜만에 영화관 나들이 가신다면 조던 끈에 신으시고 빨간 옷이나 모자가 있다면 쓰시고 조금 기분 내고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 영화를 보러 가기 위해서 오랜만에 조던 원 브레드를 신고 갔었는데 괜히 더 기분이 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충분히 즐기실 수 있을 거라 믿고, 우리의 추억을 다시 한번 더 뜨겁게 만들어주는 그런 영화니까 꼭 가셔서 보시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더 말할 게 없다. 가셔서 보시고 올해 초 이천이십삼 년 초에 좋은 기운으로 한 해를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